그러니까 NVIDIA가 하드웨어만 만들어서 파는 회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 하드웨어에 딱 맞는 그러한 소프트웨어를 계속 지원을 해왔다. 그, 그것 자체가 십수년 동안 누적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헤게모니가 바뀔 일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리 NVIDIA가 쓰기 편하다 하더라도 그걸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체 칩을 설계해서 싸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클라우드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좀 더 이걸 싸게 만들 필요가 있기 때문에 NVIDIA의 CUDA라는 편의성을 포기하고 조금 더 더 나은 걸로 가고 싶다라는 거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입니다. NVIDIA의 이 지피유가 에이아이의 혁명을 지금 이끌고 있는데요. 근데 재밌는 거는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에이엠디나 인텔, 다른 기업들, 그리고 에이아이 가속기를 전문으로 추론을 타깃으로 하는 기업들도 많이 등장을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NVIDIA의 점유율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 성능 차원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없다라는 얘기도 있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에이엠디 성능이 조금 더 좋다라는 얘기도 했는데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CUDA라고 하는 녀석 때문이다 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 CUDA라는 애가 대체 뭔지, 왜 이 CUDA 때문에 다른 기업들은 요거를 접근할 수가 없는지를 오늘 좀 간략하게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릴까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사실 이 CUDA라는 거를 좀 자세히 살펴보시기 전에 일단 전반적인 개념부터 좀 정리를 해놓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일단 CUDA라고 하는 거는 약자예요, 약자. Compute Unified Device Architecture. 뭔가 아키텍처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 CUDA가 약간 중의적으로 쓰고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CUDA라고 얘기했을 때의 정의가 두 가지다라고 이해를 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이 첫 번째는 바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 그대로 아키텍처다. 하드웨어, 하드웨어 아키텍처다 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NVIDIA 지피유, 이 지피유라는 거를 원래 만든 목적이 이 쓰리디 렌더링하고 뭐 영상 렌더링하고 이런 용도로 만든 거대한 processing unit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하드웨어를 구성하는 그 아키텍처, 여러 개를 병렬로 처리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은 원래 그래픽이라고 하는 것이 이 디스플레이에 이 픽셀 픽셀 하나마다 이렇게 쏘아주잖아요. 그럼 그 각 픽셀 픽셀 하나하나를 병렬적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한 구조에 맞게끔 설계된 하드웨어 아키텍처다. 하드웨어라는 게 이 포인트입니다. 하드웨어. 그래서 흔히 CUDA라고 얘기하면은 요 하드웨어 아키텍처를 얘기를 하는 거고, 보통 우리가 이제 그 NVIDIA 지피유 같은 거 살 때 지금 에이아이용 말고 우리 개인 피씨에 들어가는 뭐 알티엑스 삼십, 사십 시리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살려고 할 때에 들어가는 뭐 CUDA 코어가 몇 개다라고 하는 것들이 바로 이런 아키텍처에 해당하는 그 CUDA 코어에 해당하는 게 몇 개나 되냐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서 또 나온 이 개념이 바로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적인 개념인데, CUDA 생태계, CUDA 생태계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 즉 CUDA의 두 번째 의미는 CUDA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관련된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이런 하드웨어 아키텍처를 돌리기 위한 거, 이거 자체가 NVIDIA가 만들었잖아요. 요걸 NVIDIA가 만들었는데 이 NVIDIA가 만든 하드웨어에 아주 잘 맞게 쉽게 돌릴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또 NVIDIA가 만듭니다. 그 CUDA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우리가 또 흔히 CUDA, CUDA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이러한 하드웨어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할 때에 이 지피유를 우리의 적재적소에 잘 쓸 수 있도록 에이피아이처럼 이렇게 호출해가지고 야, 너 이렇게 계산해, 행렬 연산해, 에이아이 모델 연산해, 추론해, 뭐 알엔엔 해줘, 디엔엔 해줘, 막 이런 것들을 막 해주는 것들, 이런 것들 자체도 라이브러리로서 CUDA라고 NVIDIA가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지원을 했다. 요게 바로 소프트웨어에 해당하는 거죠. 우리가 하드웨어를 사면은 그냥 되는 게 아니죠. 원래 기본적으로 하드웨어라는 게 있으면 이 하드웨어를 돌릴 수 있을 만한 소프트웨어가 구축이 돼야 되는데, 우리 흔히 말해서 이제 컴퓨터가 있으면은 우리 깡통 컴퓨터를 샀다고 칩시다. 거기에 운영체제라고 하는 오에스 시스템, 윈도우나 맥을 깔지 않으면은 컴퓨터가 돌아가겠습니까? 안 돌아가죠. 그리고 새로운 디바이스를 연결한다. 예를 들어 마우스를 연결한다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마이크를 연결한다든가 프린터를 연결한다든가, 그러면 우리가 뭐 설치합니까? 드라이버라는 걸 설치하죠. 물론 요즘 뭐 plug and play 뭐 이런 걸로 자동으로 연결해 주는 것도 많이 있는데, 옛날에는 흔히 이제 드라이버라는 걸 설치하는데, 이 드라이버라고 하는 것이 소프트웨어에 해당하는 이 운영체제 오에스랑 하드웨어, 실제로 연결하려는 하드웨어, 이거를 중간 다리로 드라이버, 말 그대로 드라이빙을 시킨다는 거죠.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그 드라이빙을 하는 역할을 하는 걸 드라이버라고 하는데, 이 CUDA라고 하는 거는 전체로 봤을 때 하드웨어에 해당하는 것과 소프트웨어 이 두 가지의 결합을 의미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CUDA라고 하는 것이 무려 이천육 년부터 NVIDIA가 추진해가지고 개발을 해왔던 거죠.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지금 이제 거의 이십 년 돼가잖아요. 정말 오랫동안 이 NVIDIA 하드웨어를 잘 돌릴 만한 그러한 것들을 계속 만들어 왔던 거예요. 그 초기에는 저도 이제 학교에 있을 때 CUDA 많이 썼거든요. 그럼 그런 교육들을 NVIDIA에서 막 와갖고 해줘요. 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쓰면은 잘 쓸 수 있어. 굉장히 빠르게 씨피유보다 훨씬 더 빠르게 쓸 수 있어. 지금은 지피유가 굉장히 주목을 받는 시대였지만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지피유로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대부분 다 씨피유를 막 갈궈가지고 막 빡세게 돌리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아니면 이제 하드웨어 에이직으로 아예 돌리거나 에프피지에이를 돌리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CUDA라는 걸 사용하니까 그래픽 카드로 굉장히 빨리 처리할 수 있더라 라고 하면서 병렬 처리로 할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씨피유가 넘볼 수 없는 속도로 빨리 하는 것들을 이미 NVIDIA가 생각을 해왔고, 딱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그 시기에 캐나다의 에이아이 연구자들과 결합해가지고 에이아이에서도 가능성을 봤던 게 바로 젠슨 황의 선구안이었던 겁니다. 근데 원래는 그러면 이러한 CUDA라는 어떤 소프트웨어나 그런 것들이 없었냐라고 하면은 그렇진 않아요. 옛날에도 그래픽 처리하기 위한 프로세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러한 지피유를 처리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인터페이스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그래픽용이란 말이에요. 그래픽용. 그래픽용으로 뭔가 이 하드웨어를 돌리기 위한 용으로 타겟팅으로 딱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냥 막 복잡해요. 막 픽셀 단위로 뭘 하고 이제 범용적이지 않는데, 여러분 지피지피유라고 들어보셨나요? General Purpose 지피유. 원래는 지피유라고 하는 G가 바로 그래픽이죠. 당연히 그래픽으로 해야지.
얘도 그래픽으로 하려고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데 이거를 general purpose, 그냥 연산 목적으로 한다거나 이런 것들로 이제 바-, 가져오려고 하니까 뭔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 틈을 파고든 게 바로 NVIDIA의 CUDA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NVIDIA의 CUDA라고 하는 거는, 자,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던, 요즘 뭐 파이썬을 많이 쓰겠지만 로우 레벨에서 봤을 때에 C나 C 플러스 플러스 아니면 뭐 포트란이라든가 이러한 굉장히 널리 사용되는 범용성 있는 언어들, 프로그래밍 언어들을 그냥 사용해가지고 그걸 쓰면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CUDA 짠 거 보면은 뭐 C에서 맨날 그 standard 아이오 점 에이치 막 header 파일 부르고 이렇게 하듯이 똑같이 그냥 불러와서 쓴다란 말이죠. 그래서 기존의 연구자들이라든가 개발자들이 흔히 이제 익숙해져 있는 그런 프로그래밍 모델을 가져와가지고 그걸 그대로 확장해서 쓸 수 있도록 지원을 했다라는 게 좀 더 이제 확장을 잘해간 계기이기도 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도 대부분이 이제 잘 모르시는 게 씨피유하고 지피유만 있으면은 뭐 알아서 뭔가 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실제로 뭔가 연구를 한다거나 프로그램 돌리려면은 실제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얘 씨피유를 어떻게 써, 지피유를 어떻게 써, 메모리에 뭔가를 저장해, 저장돼 있는 거를 가져와, 이렇게 하는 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서로의 이 커뮤니케이션과 프로그래밍 자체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저는 아이폰과 갤럭시를 둘 다 쓰고 있는데 아이폰에 있는 카카오톡과 갤럭시에 있는 카카오톡은 서로 다른 프로그램이에요. 왜냐? 서로 다른 하드웨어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하드웨어, 서로 다른 하드웨어, 그리고 서로 다른 오에스, 거기에 맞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해서 외관적으로 카카오톡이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CUDA라고 하는 정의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드웨어 아키텍처를 얘기를 하는 것도 있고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해당하는 것도 있다라고 먼저 이해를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 CUDA라고 하는 게 주요 구성 요소가 어떤 거냐라고 하는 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보세요. 메인 메모리가 있고 그 다음에 지피유를 위한 메모리가 있죠. 그리고 각각의 이제 씨피유가 있고 이 지피유가 있습니다. 이 지피유 안에 이제 CUDA core라고 하는 것들이 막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각각 이제 parallel하게 뭔가 들어오면은 처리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이 되는데, 결국은 이 컴퓨터의 가장 두뇌라고 볼 수 있는 애는 누굴까요? 바로 이 씨피유입니다. 씨피유. 씨피유가 지피유 너 이거 처리해, 다시 가져왔다가 저거 처리해, 막 여러 가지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연산을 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부가적인 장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지피유를 빡세게 돌리기 위해서 CUDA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메모리를 호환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우선 이 컴퓨터의 이 메인 메모리가 보통 이제 디램으로 되어 있는데, 이 디램에 해당하는 이 메인 메모리에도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CUDA가 처리할 수 있어요. 너 씨피유가 갖고 있는 그 메인 메모리에 어떤 데이터를 가져와서 너 CUDA 처리해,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고요. 지피유의 온보드로 있는 메모리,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아니면 지디디알이라든가 이런 애들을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CUDA core 안에서도 이제 on-chip으로 이제 뭐 에스램이라든가 뭐 캐시나 레지스터 이런 것들 다 갖고 있으니까 CUDA 자체에서 이런 다양한 메모리들을 통합적으로 액세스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어떤 연산을 하려고 할 때에 이러한 CUDA를 갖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면 간단간단하게 빨리빨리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뭔가 예를 들어 뭐 에이아이 학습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명령어가 있다고 하면은 처음에는 이제 씨피유가 전체 명령을 갖고 있겠죠. 그럼 씨피유가 야, 너 지피유 이거 일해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야, 너 이런 명령을 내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뭐 이 메모리도 접근했다가 저 메모리도 접근했다가 해가지고 지피유가 막 갈고 가지고 막 처리를 할 거잖아요. 이 로직에 있는 애들이 막 처리를 해가지고 다시 씨피유로 결과를 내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병렬 처리를 완료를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실 CUDA라고 하는 애 있잖아요. 요거 요 CUDA라고 하는 이 병렬적으로 처리가 되는 애들도 여러 가지 단위로 사실 나뉩니다. 이 CUDA의 계산이라고 하는 거는 흔히 이제 thread라고 부르는 요 단위로, 인텔도 이제 hyper threading 뭐 이런 이런 기술들이 있었잖아요. 한 코어가 이제 두 개 thread를 지원하고 뭐 여러 가지 이것들이 있는데, 이 thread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병렬 계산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라고 보시면 되고, 이 thread라는 것들이 여러 개 있으면은 이 thread 여러 개를 하나의 이제 블럭으로 처리해가지고 요걸 또 블럭 단위로 또 관리를 합니다. 이 thread들은 각자 병렬적으로 동시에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블락들이 이제 동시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는데 얘네들도 다 병렬로 처리가 하면서 이 각각의 CUDA 코어들이 또 나중에 이제 스트리밍 프로세서 이렇게 범위로 나뉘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어떠한 작업 단위 혹은 계산 단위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라고 정도로 얘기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흔히 이제 에스아이엠디 아키텍처라고 얘기를 하는데 single instruction, 한 번, 한 개의 명령을 통해서 multiple data, 여러 가지 데이터를 처리를 할 수 있게 된다. 예를 들어 우리 벡터 연산이나 행렬 연산 같은 거 원래 각각을 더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더하기로 여러 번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그냥 야, 너 행렬끼리의 덧셈을 해 하면은 모든 요소들이 한꺼번에 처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지원을 일찍부터 하고 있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좀 어려웠죠. 또 CUDA를 프로그래밍 하려면은 또 이것저것 다 해줘야 돼요. 물론 뭐 일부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씨피유에서 실행되는 호스트 코드라는 게 있거든요. 걔는 이제 지피유 resource를 어떻게 관리할 건가 이렇게 이제 세부적으로 컨트롤하는 기능이 있고, 그다음에 device code라고 해서 지피유 코어에서 실제로 어떻게 병렬로 연산을 할지, 이게 device code 주로 작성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kernel 이제 execution이라고 해서 호스트 코드가 지피유에서 실행될 device code의 kernel을 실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순차적으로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kernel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CUDA에서 이 지피유가 이게 실행할 어떤 연산의 어떤 하나의 함수? 약간 그러한 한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hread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이 thread가 또 이제 블락으로 정해져 있고 이 블락들이 또 여러 가지 있다라고 했죠. 각각의 thread가 어떠한 수행을 할 건지를 정의를 해주면은 그 계산을 이제 병렬적으로 다다닥 해갖고 하나로 모으고 막 이런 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더하기니 곱하기니 이렇게 간단한 연산들을 지피유를 활용을 할 건데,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오픈씨엘이라던가 다이렉트 쓰리디 같은 기존의 그 그래픽 그런 것들을 쓰면은 general purpose하게 쓰기가 힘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안될공학 그 손흥민 콘텐츠가 있거든요. 어, 손흥민, 피파의 손흥민이 어떻게 진짜로 이렇게 쓰리디도 잘 나오냐 하면서 렌더링 파이프라인이라는 걸 설명을 한 콘텐츠가 있는데 그 참고하시고요.
그 보시면은 결국은 우리가 쓰리디로 뭔가를 본다라는 게 특정한 이 파이프라인을 따라 가지고 계속 이제 굉장히 복잡한 그래픽, 뭐 shading을 하고 뭐 polygon을 형성해가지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계산이 복잡하게 수행됩니다. 그런 것들을 타겟으로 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반면에 CUDA 같은 경우는 이 C나 이런 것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가져와가지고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거의 이제 십팔 년 동안 CUDA 플랫폼을 계속 발전을 시켜오다 보니까 전체적인 시스템도 굉장히 이제 유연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오에스에서 각각을 CUDA로 연결해가지고 엄청나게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이렇게 consumer 인터넷이라든가 산업적으로 뭐 헬스케어, 제조, finance 부분, 그런 다음에 슈퍼컴퓨터, 이제 날씨 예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에이아이라든가 다양한 use case를 사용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위에서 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이 use case 보면은 기본적으로 뭐 스피치라든가 통역이라든가 아니면 추천 시스템 이런 것들을 가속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다양한 앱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보시는 이제 TensorFlow라는 굉장히 유명한 그 에이아이 framework라고 보시면 되죠. 온갖 것들을 다 지원해요. 이미 CUDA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뭐 온갖 애플리케이션들 이런 것들이 다 구축이 되어 있고 윈도우도 지원하고 있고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러한 framework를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이 보세요. CUDA X 라이브러리, CUDA 라이브러리인데 머신러닝용으로 이렇게 굉장히 널리 쓰이는 이러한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라고 하면 여러분 일일이 뭐 머신러닝 한다고 뭐 씨엔엔 구현할 거야, 알엔엔 구현할 거야, 트랜스포머 구현할 거야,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일일이 다 하나하나 짤 필요가 없고 이걸 그냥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하드웨어에서 최적의 성능을 이미 갖추도록 최적화를 해놓은 버전을 가져와서 바로 쓸 수 있으니까 사실 에이아이 연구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 지피유를 NVIDIA 거를 썼지 다른 걸 쓴 역사가 없거든요. 이미 개발자들이나 연구자들이 이게 익숙한 거예요. 이 라이브러리를 따와서 쓴다라는 게. 그뿐만 아니라 옆에서 보시면은 이러한 뭐 에이치피씨용으로 뭐 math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도 가져올 수가 있고 기타 다른 것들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라이브러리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오에스 플랫폼에서 지원하기 위해서 CUDA 컴파일러 아니면 debugger라든가 이러한 이제 CUDA에서 이제 실제로 개발자들이 요거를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요러한 모든 것들을 full stack으로 다 지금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NVIDIA 하드웨어를 쓰면은 이런 것들을 그냥 다 그냥 갖다 와서 쓸 수가 있는데 뭐 굳이 다른 것들을 갖고 왔고 뭐 호환된다고 하니 해도 이미 이전에 만들어서 짜놓은 것들도 전부 다 이거를 이용을 하겠죠. 뭐 혹자는 야 엔비디아가 이 CUDA 생태계가 강하다는 거는 뭐 엔비디아의 주장이다 뭐 약간 이렇게 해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에이아이 분야에서 특정 분야에서 뭔가 좀 더 가속화해서 에이아이 모델을 돌리려고 하고 경량화 하시려는 분들이 이러한 CUDA 시스템, 이러한 라이브러리를 안 쓰고 굉장히 기초적인 거 아주 low level부터 만들어서 이제 굉장히 효율화를 하시려는 그런 분들은 CUDA를 사용 안 하겠죠. 이미 쓰여 있는 것보다 더 혁신적인 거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에이아이 연구 측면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그 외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는 이미 CUDA가 범용적으로 지피지피유로서 굉장히 널리 쓰이고 있다는 거를 아셔야 되고, 그러면 이 생태계가 얼마나 굳건하게 구축이 되어 왔는지를 아실 수가 있겠죠. 이 software development kit이라고 하죠. 에스디케이 이런 것들을 계속 출시를 해왔고 각 버전마다 새롭게 나오고 하드웨어가 뭐 에이백, 에이치백 새롭게 나올 때마다 거기에 맞는 더 최적화된 걸로 지원을 하고, 그러니까 NVIDIA가 하드웨어만 만들어서 파는 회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 하드웨어에 딱 맞는 그러한 소프트웨어를 계속 지원을 해왔다. 그것 자체가 십수년 동안 누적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헤게모니가 바뀔 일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능만 따져보면은 조금 더 나은 게 나올 수 있겠죠. 근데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사실 지금의 예를 들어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던가 아니면 뭐 메타, 그다음에 에이더블유에스도 그렇고 제일 적극적이죠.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지금 자체 칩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구글도 그렇고. 이런 애들이 자체 칩을 설계하는 거는, 야 그러면 계속 엔비디아한테 종속될 거야? 그럴 거 아니잖아. 자체 칩을 설계해가지고 뭔가 우리가 우리 플랫폼대로 해서 결국은 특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서비스 회사인데 계속 CUDA 꺼가지고 비싸게 할 게 아니라 자체 칩을 만들어서 더 싸게 공급을 해야 돈을 벌 거잖아요. 안 그러면 엔비디아한테 다 갖다 줘야 되는데, 아무리 NVIDIA가 쓰기 편하다 하더라도 그걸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체 칩을 설계해서 싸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클라우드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좀 더 이걸 싸게 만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CUDA라는 편의성을 포기하고 조금 더 더 나은 걸로 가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쪽 분야에서 이제 뭐 에이아이 가속기, 우리나라도 뭐 퓨리오사라던가 뭐 사피온, 리벨리온 이렇게 많은 스타트업들이 나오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라도 NVIDIA가 지금 너, 마진이 뭐 육십, 칠십 퍼센트 되는데 그렇게 되는 걸 물리치고 싶은 거죠. 너무 비싸니까. 결국 돈 벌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개별적인 에이아이 연구자분들이라던가 아니면 꼭 에이아이 연구뿐만 아니라 이 CUDA를 지피지피용으로 연구용으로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런 분들은 클라우드에서 이제 이미 익숙한 이 NVIDIA CUDA를 지원하면서 그거를 사용해가지고 라이브러리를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엔비디아의 CUDA 관련된 설명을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언젠가는 바뀔 수 있겠죠. 근데 워낙 오랫동안 누적해서 많은 사람들이 쓰이게끔, 우리가 처음에 이제 어도비 아크로벳 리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풀리니까 피디에프 기준을 이제 아크로벳으로 거의 열고 막 그랬었잖아요. 이미 공급돼서 많이 널리 쓰이고 있는 것들인데 이거에 대한 관성을 바꾸기가 쉽지 않다. 더군다나 하드웨어도 빵빵하고 엄청나게 잘하고 그것도 심지어 최적화를 잘해주는 라이브러리를 계속 제공해줘. 그러니까 이게 이 NVIDIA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근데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이 풀 스택으로 돼 있는 엔비디아의 거를 안 쓰고 다른 식으로 접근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자들은 자체 칩을 설계해서 하기 때문에 그쪽에 대한 반 NVIDIA 진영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 판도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CUDA에 대응하는 이제 가장 이제 유력한 지역은 오픈씨엘인데, OpenCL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다양한 하드웨어 플랫폼에서 모두 다 이제 개방형으로 많이 쓰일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어요. 또 에이엠디나 인텔, 암 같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호환을 해가지고 지피유뿐만 아니라 씨피유나 에프피지에이 전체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약간 호환성 그리고 개방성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서 좀 더 이제 집중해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여기서 좀 경쟁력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아직은 좀 이제 미미한 편이고요. 아무래도 지금 NVIDIA 지피유를 많이 쓰고 하는 상황에서 여기에 최적화된 거를 쓰지 오픈씨엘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겠죠. 그리고 CUDA가 이미 라이브러리를 많이 구축을 해와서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들에 확장을 하고 있다는 것도 오픈씨엘이 좀 따라가야 할 일이고요. 그런데 이제 에이엠디나 인텔 같은 진영에서 요거를 좀 더 어떻게 해보려고 계속 좀 boosting 할 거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equalize가 되려면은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